여기 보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목요일 본문 보면서 셈의 족보가 나오잖아요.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라함까지입니다. 이런 걸 보면서 낳고 지내고 낳으시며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더라. 이런 걸 보면서 세상에서 제일 자녀를 많이 낳으시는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희한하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그러면 왜 우리를 선택했지? 그러면 저 사람들 보면 쟤는 왜 이렇게 악하지? 그럼 저 목사님은 왜 저러지? 이 똑같은 사람인데. 여러분 제 동, 동창 그 카톡 온 거 보여드렸죠. 어? 이 동창, 동 친구한테 후배로 배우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미리 뭐 하셨냐면 이렇게 만드신 게 먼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가 되어져요. 그래서 이 땅에 보내주실 때 여러분 사명도 다 달라요. 성격도 다 달라요. 믿음의 분량도 달라요. 어떤 사람은 리더로 만드셨고요. 어떤 사람은 섬기는 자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목요일 본문에 낳고 낳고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볼 때 이제 아브라함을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때가 됐을 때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아브라함의 말씀이 그 위에 임했던 것은 뭐냐면 누가 만들었습니까? 뭘로 만들었습니까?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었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할 때도 들을 만한 사람한테 얘기해요. 마이동풍 안 됩니다. 아예 말하지 않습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습니다. 아예 저 사람 안 돼 얘기 안 합니다. 기회는 줍니다. 근데 하나님도 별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저한테 그러셨어요. 기회는 한 번씩 줘라. 너 찾아올 거다. 기회는 한 번씩 주는 거다. 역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어떻게 지으셨는지가 중요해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말씀 딱 붙잡고 달려나가는 것은 누가 만들었다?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낳고 낳고 낳으시며 지내며 낳으셨더라. 이게 하나님께서 다 작업을 하시는 거죠. 알겠어요? 그 라인 쫓아가는 겁니다.
시대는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죠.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 만들고 계시죠. 그리고 그 라인 쫓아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시대가 점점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말세가 되면 될수록 세상은 점점 어떻게 돼요? 점점 변질된다는 건 하나님께서 그만큼 만드시지 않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왜요? 이제 주님 문 닫아야 되니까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칠흑처럼 어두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라인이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여러분, 신앙이 명맥만 유지하는 게 신앙입니까? 지금 우리 한국교회 기독교가 많죠. 명맥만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게 기독교 믿는 거예요? 아니죠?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런 은혜를 지금 그때 당 노아 때나 우리나 아브라함이나 우리나 뭐 별반 차이가 있어요? 믿음의 진한 강도는 차이가 있을지언정 우리가 이 세대 속에서 믿는 방식은 지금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거 성경에서 확인하셨죠? 그래서 이런 은혜를 여러분이 성경의 믿음의 은혜를 여러분이 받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예수 믿는 거 신약시대나 아브라함 때나 어때요? 똑같죠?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말씀이 먼저 임하고, 말씀이 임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먼저 만들고, 그러니까 말씀이 임하기 전이 뭐야? 말씀의 나으심이 먼저고, 그 다음 말씀이 임하고, 그리고 떠나라, 그죠? 그리고 진리로 바꾸고, 말씀 따라가고, 온전한 순종되고, 제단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믿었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똑같죠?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브라함을 복을 주셔서 아브라함이 복 있는 자가 돼서 아브라함이 남을 축복하는 사람, 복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 알아야 될 것은 아브라함은 복 받은 사람이야? 아니면 복인 거야? 명령을 뭘로 들었어? 복 받은 사람이 아니라 그걸 당연히 뛰어넘는 거지. 그죠? 그래서 평생을 복 받은 사람으로 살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민족들에게, 조상, 자손들에게 아예 복 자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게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후손들이 그렇게 많이 나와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 그 믿음의 복의 근원이, 믿음의 근원이 돼버린 거야. 그럼 믿으려면 누구처럼 믿어야 돼? 그렇죠. 아브라함처럼 비교해봐요. 아브라함처럼인지.
왜 예배만 드리면서 왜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냐고. 아브라함처럼인지를 보라니까. 아브라함처럼. 왜? 이분이 복의 근원이니까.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아브라함처럼 똑같이 말씀이 임해가지고 말씀 순종하고 말씀 따라가고 말씀 경외하고 이런 사람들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거든 이랬잖아. 자, 맞아 안 맞아? 바리새인들 안 맞죠? 그래서 너는 독사의 새끼야. 독사의 새끼가 아브라함의 후손인 줄 안다니까? 이제 아시겠죠? 그런데 똑같이 순종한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땠어요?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바울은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브라함의 후손 맞죠? 네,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토요일 날은 자, 이게 또 기가 막혀요. 여러분 샌드위치 알아요? 샌드위치는 먹을 만한 건 어디다가 집어넣어요? 가운데다가 별별 거 다 집어넣지. 어떤 샌드위치 좋아하니? 닭가슴살 뭐 이렇게 있잖아. 나는 토마토 들어가는 거 좋아해. 그래서 그건데 양옆은 빵인데 사실은 지금 여기가 아브라함이 당한 게 지금 기근이 들어가지고 애굽으로 가잖아요. 잘 들어요. 요거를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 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거짓말했구만. 왜 이러세요 여러분. 정말 잘 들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복이 되라 그랬죠. 자, 그런데 가나안 땅 가라 그랬죠. 갔어. 근데 거기 뭐가 들었어? 기근이 들었지. 그러면 심한 기근이지. 그럼 어떡할 건데? 가장 좋은 건 하나님 만나 내주세요. 그럼 좋아. 그죠? 근데 아브라함이 지금 신앙생활 첫 스타트잖아. 근데 그거 할 수 있어? 여러분은 말씀 묵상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아, 목사님 백부장처럼 말씀만 하십시오 이렇게 했어? 얘기해봐. 했냐고. 믿음이라는 게 어느 한순간에 그냥 어? 믿어 그래도 아멘 이렇게 돼? 믿음 생활 모르는 사람들이지 그거를. 그래가지고요 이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이 아니 가나안 땅에 그럼 바보도 아니고 심한 기근인데 그럼 굶어 죽으라는 거야 뭐요? 그 먹을 거 찾으러 가야지 어떡하겠어. 좀 현실적이 되라고. 현실적이. 어? 돈도 없는데 뭘 방을 얻어? 돈이 없는데. 월세 얻어야지.
현실을 생각을 하라고요. 현실을 좀. 응? 웃고 있는 그대도 마찬가지요. 좀 현실을 좀 생각하시라고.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불가피하게 믿음은 작고 어린아이잖아. 어린아이가 무슨 뭐 하나님을 얼마나 안다고 무슨 뭐 거기서 뭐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런데 잘 들어봐봐요. 딱 내려갔는데 누구를 만나? 곰을 피했더니 누구 만나? 사자를 만났네. 원래? 아니 기근 피해 갔다가 이거는 어? 자기 죽고 아내도 죽을 판이야. 자기는 뺏길 판이야. 거기 애굽 사람들이 사회적인 지금 배경이 어떤지 나오죠. 아브라함이 왜 그런 거짓말을 했냐면 그 거기는 어? 여자 이쁘잖아. 아내가 이쁘잖아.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은 거기 가면 완전히 조심해야 되는 거야. 어? 나 같은 사람. 아내가 이뻐. <laughs> 그 나 같은 사람은 이제 거기 가면 이제 나 확 죽이고 이제 아내 뺏어간다고. 우리 아들 끄떡끄떡 그랬잖아. 그 여기 다 우리 남자 집사님들은 아내가 이뻐가지고 어? 당신 벌써 현주 바로 뺏어간단 말이야. 당신은 가면 죽어. 우리 같은 사람은 죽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이복 누이고 그래서 누이라 그래라. 그거 뭐 이상하냐? 그게? 거기서 그러면 애굽인데 거기가 다 살인자가 득식을 그리는데 이게 거짓말이야? 이복 누이인데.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제 또 연약함도 있었죠. 이렇게 막 할 때 그냥 말도 못하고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뺏겨버린 거예요. 그럼 봐봐. 곰 피하다가 사자 만나. 자, 그런데 아브라함 어떻게 됐어? 얘기해봐요. 아브라함 어떻게 됐어? 세수하러 갔다가 샘물 먹고 오지요. 기근 피해 갔다가 하나님 얻고 오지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롯이 이렇게 막 싸울 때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그도 no problem. 왜? 누구 있으니까. 애굽 때 갔다가 애굽 내려갔다가 어? 하나님을 얻어가지고 왔는데 그까이 거 뭐 그거 뭐 아이고야 참. 야 나는 어? 내가 광야에서 개척을 해도 어? 얼마든지 내가 교회 부흥할 수 있다. 주님이 그러셨어. 응? 저 청라 고등학교 그쪽은 좀 외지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주님이 한마디 하시더라. 야, 나는 광야에서 오천 명 모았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지금 전능자가 함께 있는데 산 꼭대기 들어가도 거기서 사람들 수도 없이 올 거야.
아멘.
누가 보내니까?
하나님.
뭐 이상해 그게. 왜? 잘 왔다. 너 뭐 한다 그래? 그럼 가. 가. 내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거지 요단인지 서편 광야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이냐고. 내가 교회가 부흥하고 안 부흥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담임 목사 네가 어떤 사람이냐고. 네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디든 괜찮다고. 네가 어떤 사람이냐고. 네가 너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냐고. 그래서 지금 갔다가 기근필에 돈 하나도 없고 그냥 굶어 죽을 판에 그냥 그걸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올 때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 누구랑 같이 왔어? 누구랑 같이 왔어요? 그와 그의 아내와 한 가지 뭐가 끼어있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겝으로 올라가니 이렇게 돼 있어요. 기근 피해 갔다가 모든 소유. 거기서 소유가 완전히 세상에 하녀들도 같이 따라왔어요. 이런 걸 보면서 느끼라고. 뭘 느끼라고? 의인들은 뒤로 넘어가도 어? 코가 깨져 안 깨져? 뒤로 넘어가지도 않아. 알겠어요? 의인들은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이렇게 샌드위치 위기는 샌드위치 보호하고 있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야. 어떤 사람에게는 샌드위치 위기지. 곰을 피하러 갔다가 사자 만나지. 그런데 우리는 곰을 피하러 갔다가 사자 만나도 살아나는 사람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요. 이걸 직접 몸으로 경험을 하면 어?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있어도 여러분 건져냄을 한번 받아본 경험이 한번 있어봐봐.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끔찍하게 사랑하는지 여호와의 이름이 깊어지겠어, 깊어지지 않겠어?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이 깊어지고 말씀 훈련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신뢰 쌓기가 이 세 가지 쓰리 쿠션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계속 계속 깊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전 인생이 말씀의 훈련과 말씀의 깊이가 계속돼서 하나님과 나의 신뢰 쌓기가 너무너무 이게, 이게 하나가 돼가지고 완전히 하나님을 믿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야, 네 자식 좀 바쳐. 나, 나, 내, 나를 내가 좀 네 자식 해가지고 내가 번제를 좀 받아야 되겠다. 야, 죽여라. 아이고, 그러시니까 알겠습니다요. 가자.
죽이는 거예요. 자식을. 왜? 아유, 아버지가 당연히 살리지 그까지 거 뭐 그냥 그거를. 이 밀착을 알겠어요? 이 하나님을 알겠어요? 이게 믿음의 말씀의 이게 훈련 과정이란 말이야. 믿음이 깊어져 가는 거야. 어? 여러분들이 오병이어를 기억했, 기억했, 경험했어. 무슨 풍랑이 잔잔해지는 걸 경험했어. 어? 하다못해 그 하찮은 돈이 회복되는 걸 경험을 했어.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어가지고 내가 내 눈앞에 문제거리가 이, 있는데 어떻게 걱정을 안 하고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작은 거 하나하나를 경험하면서 이제는 한 번 경험하고 한 번 경험하고 한 번 경험하고 한 번 경험해서 이제 그 문제가 나타날 때는 괜찮다, 기도하면 된다. 어때? 믿음이 좀 성장했어요? 이게 믿음이라니까요, 이게. 그러지 괜찮아요, 그거 기도하면 돼요. 여러분 제가 맨날 그러죠. 괜찮아, 그거 기도하면 돼요. 그러지? 나 무슨 돌을 맞으려고 내가 그런 얘기 아무 믿고 듣기도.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사람이 시중에 얼마나 있어, 목사가. 흔하지가 않죠? 괜찮아, 기도하면 돼요. 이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믿음이 실제가 돼서, 말씀이 실제가 돼서 이렇게 수없이 경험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진짜 함께 하시는구나. 근데 그 다음에 올라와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는, 첫 번째 와서 여호와 이름과 두 번째 여호와 이름이 좀 달라졌음을 너희들이 눈치를 채라라고 원래 있던 곳에 와서 다시 여호와 이름을 부르잖아. 그럼 원래 있었던 왔을 원래 했던 그 여호와 이름 부름과 지금 애굽에 내려갔다가 이런 걸 경험하고 올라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하고 어때요? 눈물이, 아브라함에게 흐르는 눈물이 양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더 많아졌겠죠? 요즘 제가 지금 흘리는 눈물 어때요? 매일매일 흘리는데, 응? 휴지의 양을 보면 알 거 아니야. 정유성 집사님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맨날 맨날 눈물을 흘리는 거야. 왜? 육 년 동안 나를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 죽을 인생을 살리셔가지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말씀은 깨달아졌지? 나를 완전히 낮춰주셨지? 하나님의 은혜는 크지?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지? 난 죽을 인생이지? 근데 사랑 엄청 받았지? 진리로 내가 완전히 작아졌지? 그럼 눈에서 뭐가 나오겠니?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너 좌해라. 그 내가 이걸 또 경험하게 하시려고 이해하려고 저 저기 우리 이사할 때 그 그 장판 그거 찢었다고 좀 또 변상을 하잖아.
그 자기가 사십만 원 견적받았다고 그러는데 내가 이렇게 견적받아 이십칠만 원 받았거든. 그 내가 이렇게 어? 했는데 아 뭐 자기가 고치겠다고. 아니 내가 고치겠다고. 분명히 안 고칠 걸 내가 알거든. 그거 세입자가 아 괜찮아요. 그 살기 아 뭐 괜찮아요. 뭐 그렇지 그걸 뭐 악착같이 고치겠습니까? 뻔히 알아요. 알아도 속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제 보여드렸던 그 문자를 알려드린 겁니다. 그러나 한마디 복음은 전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돈 순식간에 나. 이제 알겠어요? 그 돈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영원한 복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렇게 마지막 알아들어요. 그러다 뭐가 돈이 뻥 하고 터지면 내 얘기가 생각나겠죠. 내 일부러 이동복 목사 올림 이렇게. 괜찮아요. 손해보는 거예요. 왜? 나는 돈이 많아. 이십칠만 원도 돈이냐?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부자인데. 내 통장에 삼조 들어있어. 네가 좌하면 난 우하. 내가 복을 받았는데 뭔 그걸 가지고 싸우고 다투. 하세요, 하세요. 네, 제가 할게요. <laughs> 저 돈 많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악착같이 손해 안 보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경험한 거예요. 조금이라도 자기 손해 안 봐요. 그게 세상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이 넉넉하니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좀 이상하잖아? 복이 이십칠만 원 가지고 싸우면 좀 이상하잖아? 내가 복인데? 그죠? 좀 이상하다. 그죠? 너무 쫀쫀하지 않냐? 응? 그래서 빨리 이렇게 말씀 순종해서 진짜 전능자를 등에 업고 이렇게 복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응? 이렇게 훈련되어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그런데 여기서 롯을 비교해봐요. 자, 이런 아브라함인데 이 롯은 손해 안 보겠다고. 그죠? 내가 먼저 선택 딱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근데 다툴 때요. 퀴즈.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하고 다퉜을까요? 또 다툰 사람이 또 있을까요? 서로 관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나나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그럼 다퉜다는 얘기지? 이게 부딪히는 거예요. 안 부딪히겠어요? 분명히 나나 너나. 자, 아브라함이 복이지. 자, 복하고 다투면 돼, 안 돼? 세상 천지 바보죠.
롯이 재물이 이렇게 많아진 건 누구 때문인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이죠. 그런데 아브라함하고 다투면 어떡해? 누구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됐는지 알아야지, 바보가. 그러니까 어? 아, 그래. 복 때문에, 복 옆에 있어서. 그래서 성공이라 복됨이라는 건 뭐냐면 복을 받은 사람이 복이 되어서, 그죠? 그래서 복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을 복되게 하는 사람이 복인 사람이잖아요. 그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갔잖아. 그랬으니까 복을 따라갔잖아. 그래서 복된 사람이 된 거잖아. 그런데 그 복하고 싸워. 그래서 요단 갔죠. 거기 진짜 완전히 그냥 어? 소돔 가보면 얼마나 아름다운 땅이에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완전 망해가지고요. 아브라함이 잡혀가는 거, 아브라함이 가서 그거 다시, 다시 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단 동편이 복이에요? 아니면 말씀 순종해서 복인 사람이 복인 거예요? 그럼 누구를 놓치면 안 돼? 복을 갖고 있는 사람을 놓치면 안 되죠. 아니 여러분, 제가 의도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성경에 있잖아요. 성경에 있잖아요. 너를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이 저주. 그러니까 내가 저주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복 대하는 법, 저를 잘 대해주세요. 아브라함 올리. 저는 복과 저주에란 저주랍니다. 저를 잘 대해주세요. 저를 잘 못 대하시면요, 저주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잖아. 그래서 오늘 그런 얘기를 보여주는 건데, 그러면, 그러면 이 롯하고 룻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룻은 그 어머니 하나님, 그 시어머니를 쫓아갔잖아요. 그죠? 복을 쫓아갔잖아요. 그러니까 보아스를 만나는 게 당연하겠죠. 롯은, 롯은 복을 다투고 나가버렸잖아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물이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앞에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거 있죠? 너는 큰 민족을 만들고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네가 복이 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바로 그 예언이 지금 바로 사건, 기억해요? 바로 사건부터 롯 사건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지금 확증시켜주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바로 건드렸다 어떻게 됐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몰랐지. 건드렸다가 큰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복이 없구나 뭐 이런 얘기.
네가 복과 저주였구나. 으아. 그래서 바로가 어찌하여 말하지 않았느냐, 내 아내가. 이거를 정확하게 해석을 한다면, 야, 네가 복이라는 것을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의인은 의인의 것은 건드리면 재앙이고, 의인은 악인의 번 것 가지고 풍부해지는 거예요. 누구 거 다 받아가지고 올라왔어. 예, 바로 거 받아가지고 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번 거 아니에요. 그냥 악인 거 하나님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주는 거야. 내 돈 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악인 거 가지고 우리가 그냥. 그 다음에 의인과 함께하면 함께하는 사람까지 풍성해져요. 그리고 서로 다투면 헤어지게 만드세요. 의인하고 다투면 헤어지게 만든다는 거는 복을 끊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디로 가든지 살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축복하는 사람은 축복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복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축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주의 종은 권세가 네 가지 있다고 그랬죠? 양식 있고, 빛의 옷 있고, 축복권 있고, 생명수 있고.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다 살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죠. 아멘. 오늘 제목, 기근 피해 내려갔다가 하나님만 얻고 오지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소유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